저는 오늘 빼앗긴 언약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중학교, 제 기억에 의하면 중학교 1학년 그 국어 책에 이상화 씨의 그 이상화의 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거기서 이제 힌트를 얻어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잡았는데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의 내용은 뭐냐 하면, 빼앗긴 들, 일제강점기에 우리 국토를 일본에게 빼앗기고 난 다음에 과연 봄이 올 수 있겠느냐 하는 한탄과 또 소망과 그런 희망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시를 썼습니다. 결국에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올 수 있을까? 하지만 봄은 오지 않겠는가? 정말 그 나라를 되찾고 싶은 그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시를 쓴 것인데요. 빼앗긴 언약궤에도 봄은 올 수 있을까요? 당연히 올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무능력하셔가지고 언약궤를 뺏기게 하셨느냐 이거예요. 왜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가만히 계셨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엄청나게 나타나잖아요. 가는 곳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이 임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힘과 자기들의 능력으로 나중에 복술자도 등장하지만 자기들의 어떤 주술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법궤를 자꾸 옮겨가요. 블레셋은 5개의 도시의 도시연합국가입니다. 도시연합국가인데 지금 3곳의 도시가 나오는데 그 도시마다 법궤를 보내지만, 언약궤를 보내지만 어떻게 자기들이 힘으로 이 일들을 해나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그만큼 크시다는 것이 등장한 겁니다. 근데 도대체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떤 능력도 나타내시지 않다가 왜 블레셋 이 땅에 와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느냐? 이것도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에 하나님이 왜 이 언약궤를 뺏기게 하셨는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한번 그 포인트를 짚어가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왜 법궤를 빼앗기도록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이 무능력해서인가? 하나님이 어떤 의도에서 이 법궤를 빼앗기도록 그렇게 하셨는가? 왜냐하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인데 왜 하나님이 무능력한 하나님처럼 인정을 받으실 것을 알면서도 뺏기게 하셨느냐 이 얘기예요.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현주소를 분명하게 알게 하시려는 의도에서 법궤가 빼앗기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엉망진창이에요. 성막에서 제사도 드렸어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리고 전쟁에 패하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를 패하게 하셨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인식도 있었어요. 그런데 뭐예요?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고 하나님을 무시했고 이방 종교를 성막에 가지고 들어와서 혼합시켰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신적인 신앙을 가졌고, 그러니까 이러한 이스라엘의 신앙의 형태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왜 언약궤를 빼앗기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느냐, 가만히 계셨느냐? 이스라엘의 신앙의 현주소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전쟁과 같은 정말 휘몰아치는 삶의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 속에 산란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닥칠 때 뭐가 드러나는지 아세요? 신앙의 현주소가 드러나요. 나의 신앙의 상태가 드러나요. 그럼 나의 신앙의 상태가 드러날 때 뭘 해야 돼요? 신앙의 상태가 드러날 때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죠. 회개해야 되죠. 그래서 바르게 자신의 신앙을 새롭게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언약궤를 뺏기도록 허락하셨느냐? 두 번째를 보면 언약궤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예요. 우리 지난번에 보았던 4장 3절 한번 볼까요? 사무엘상 4장 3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처음에 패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곳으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뭘 통해서 구원을 받고자 했어요? 언약궤를 통해서요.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드라큘라가 이렇게 나타났을 때 사제가 이렇게 막 십자가를 내니까 드라큘라가 하고 도망가는 옛날에 그 영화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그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듯이 법궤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법궤에 임재하신 하나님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법궤를 우상시했어요. 이것을 하나님으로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법궤에 임재하시고 능력을 나타내시지 않으니까 법궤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으니까 법궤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구원의 방주, 뭐 교회가 엄청난 하나님께서 함께 임재하시는 장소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교회는 그냥 건물이에요. 사실은 교회는 성도들을 얘기하지만 성도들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세상에 있는 좋은 단체보다 더 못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지 어떤 법궤, 어떤 형태의 것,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실히 알게 하기 위해서 법궤가 빼앗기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가만히 계셨던 겁니다. 어떤 분들은 새벽 기도에 능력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새벽에 기도해야 된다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새벽 기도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요. 새벽에 잠을 줄여가면서 하나님을 찾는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것이지 새벽 기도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뭔가 이러한 형태, 도구, 수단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저녁에 기도하면요? 저녁에 기도하면 효과가 없나요? 근데 이렇게 자꾸 얘기해요. 어떤 수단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절대 아니에요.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금식기도의 능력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죠. 근데 왜 그렇게 말하냐면 금식기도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도구와 수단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법궤를 왜 빼앗기도록 하셨느냐 하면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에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핵심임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법궤는 실로 성막에 그대로 있어야 됩니다. 움직이면 안 되도록 돼 있어요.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가서 예배드리고 제사드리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움직이면 안 돼요. 그리고 법궤는 누구 만드느냐? 제사장 만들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사람을 보내가지고 아까 여기 보면 사람을 보내서 법궤 가지고 오자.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법궤를 갖고 와요. 그 옆에 누가 쫄쫄쫄 따라왔냐 하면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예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뭘 해야 돼요? 법궤 가지고 마라. 그럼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 이런 진짜 위급한 상태에서 법궤를 정말 가져가야 됩니까? 하고 물어봐야 돼요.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 방식의 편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뭐예요? 법궤가 빼앗기도록 허락하셨어요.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법궤 갖고 와. 그럼 우리가 이길 거야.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처참하게 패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마치 하나님이 포로가 끌려가듯이 법궤가 빼앗겨서 이스라엘에서 떠나서 어디로 가요? 아스돗이라는 블레셋의 한 도시로 갑니다. 그리고 어디에 있어요? 다곤의 신전에 둬요. 이건 뭘 얘기하냐면 고대 이스라엘 이때의 고대 근동의 사람들의 생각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블레셋이 이겼죠. 그럼 누가 이긴 거예요? 블레셋의 다곤 신이 이긴 거예요. 그럼 누가 포로가 됐어요? 여호와가 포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디다 갖다 놨어요? 다곤 신전에다 갖다 놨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뭘 생각했냐 하면 자기들이 정복한 나라의 신들을 하나하나씩 갖고 들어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거죠. 다곤 밑에 누가 지금 강력한 신이 한 신이 더해졌어요? 여호와라는 신이 더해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포로로 잡힌 것처럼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블레셋 땅에 딱 들어가서는 태도가 바뀌시죠. 어떻게 해요? 다곤이 엎어져 버렸어요. 다곤이 경배하듯이 그냥 그 앞에서 얼굴이 땅에 닿다 그랬어요. 그냥 넘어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고 그 우상을 또 세워요. 그 다음날 가보니까 어떻게 해요? 목이 잘리고 손목이 잘렸다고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당시에 타국의 적국을 점령하고 나서 적국의 왕이 이렇게 포로로 잡혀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목을 잘랐어요. 죽여버리든지. 또 하나는 손을 잘랐어요. 다시는 전쟁을 할 수 없도록 손을 잘라버렸어요. 목과 손을 자른다는 것은 그냥 죽이는 것이지만 손을 자르는 것은 다시는 전쟁하지 않고 나에게 무조건 복종하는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목도 잘라버리고 손목도 잘라버렸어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다곤은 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나만 하나님이야라는 것을 이방 땅에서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포로로 잡혀온 것 같지만 전세가 역전됐어요. 하나님이 진짜 신인가? 블레셋 방백들은 블레셋 그 도시국가의 최고 지도자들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진짠가? 하는데 어떻게 됐어요? 아스돗에 심한 독종이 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일들을 해결할 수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궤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의 손이 쳤다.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신앙이 있어 보여요. 하나님의 손이 쳤대요. 오늘 성경 말씀 보십시오. 계속 하나님의 손이 쳤다는 내용이 5장 전반에 걸쳐서 계속 나옵니다. 누구 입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뭐가 등장하냐면 하나님의 손이 쳤다. 하나님의 손이 쳤다. 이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래서 아스돗에서 가드로 보내요. 가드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가드에서 에그론으로 보내요. 에그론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자기들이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요. 아, 하나님이라는 신이, 여호와라는 신이 정말 있구나. 그 나중에 시험하는 것이 이제 6장에 나오는데 그건 다음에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일들을 제가 읽다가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을 이방 땅에서도 행하시는데 왜 전쟁할 때 이스라엘 편을 들어주지 않으셨으며 또 이스라엘 땅에 있을 때 성막에 존재하고 계시면서도 능력을 이렇게 나타내지 않으셨을까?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답을 찾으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이렇게 이방 땅에서는 막강한 능력을 나타내시고 다곤이 신이 아니라는 것도 드러내시고 손목과 목도 이렇게 댕강 자르시면서도 하나님이 나만 하나님이다, 나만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도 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성소에 계실 때는 가만히 계셨냐 이 말이에요. 가만히 계셨냐 이 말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다가 확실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 왜 하나님은 이방 땅에서는 막 역사하시고 나만 하나님이다 나타내셨는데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하시지 않으셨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제사를 드리면서도 제사를 멸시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호와의 신앙과 이방 종교를 혼합시켜버렸잖아요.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하실 수가 없었어요. 역사하실 수 못한 것이 아니라 안 하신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역사하시지 않으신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그걸 찾다가 마가복음 6장에서 찾았습니다. 마가복음 6장 5절 보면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 다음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그리고 이에 모든 촌과 두루다니며 가르치시더라. 그들이 믿지 않으니까 다른 촌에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는 아무 능력도 행하실 수 없어 안 하신 거예요. 왜 안 하셨어요? 믿지 않아요.
하나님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일어나셨어요. 언제든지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믿지 않아요? 딴 데 가시는 거예요. 거기선 더 이상 일하시지 않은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는가? 우리가 정말 신앙이 있는가? 나의 신앙의 현주소는 어디인가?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나는 목사지만 과연 나의 신앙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있는가? 정말 믿고 순종하는데 왜 이렇게 근심과 걱정이 많은지, 그건 뭐예요? 믿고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감사한 것은 저의 질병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하나님 원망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질병이 왔을 때 아멘으로 받았어요. 그건 하나님 앞에서 제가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정말 믿으면 우리 앞에 닥치는 여러 가지 질병이나 갑작스러운 고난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냔 말이에요. 신앙의 현주소가 딱 드러나요. 과연 내가 하나님을 정말 믿고 신뢰하는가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빼앗긴 언약궤도 봄은 오는가 간단히 하고 말씀 마치려고 하는데요. 빼앗긴 이 언약궤가 다시 회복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참되신 하나님을 다시 섬기고 회개하고 뭔가 이렇게 회복되고 제대로 되는 것이 돌아오냐 이 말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발견한 게 하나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실수하지도 실패하지도 패배하지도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하시지도 패배하시지도 실패하시지도 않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봤을 때는 하나님이 마치 포로로 잡혀가는 것처럼 다곤 신전에 끌려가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허락하신 거예요. 실제적으로 하나님 포로로 잡혀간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국권이 빼앗긴 것처럼, 모든 것이 빼앗긴 것처럼 아마 망연자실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실수하시지도 실패하시지도 패배하시지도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패배하셨으면 가만히 계셨어야 되는데 블레셋 땅에 가서는 하나님의 엄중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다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셨어요. 나만이 하나님이고 능력은 나에게 있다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셨어요. 여호와의 손, 이것은 능력을 상징하거든요. 파워를 상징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을 고백하도록 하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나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로 해석했냐면 신들의 전쟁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신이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여호와의 법궤를 갖다 놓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는데 이게 전세가 거꾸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정말 여호와의 손이 그랬는가 하면서 이걸 옮겨 옮겨 갔는데도 하나님이 엄중하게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손이 이랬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나중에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들에다 갖다 놔요. 7개월 동안. 6장에 보면 지방에 갖다 놨다는데 지방이 들이라거든요. 빈들이에요. 그 광야에다가 법궤를 갖다 놔요. 얼마 동안? 7개월 동안 갖다 놔요. 그런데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난리를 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궤가 빼앗기는 것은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과 동일한 아주, 왜냐하면 이것을 하나님으로 믿었는데 하나님이 포로로 잡혀가 버렸어요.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죠. 하나님은 실수한 것도 아니고 실패하신 것도 아니고 패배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가 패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패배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을 당했으니 하나님은 무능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실패했으니까 하나님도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실수해서 어려움에 빠졌는데 하나님은 별로 능력이 없는 하나님처럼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꾸 내 눈높이에서 뭘 봐요? 하나님을 봐요. 내가 패배했으니까 하나님이 패배했습니까? 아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질병이 찾아와서 내가 굉장히 패배하고 내가 굉장히 힘들 때 하나님 뭐 하시냐 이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힘이 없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건 뭐예요? 무슨 신앙의 반증이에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실수하시도 실패하시도 패배하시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걸 꼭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삶의 여러 정황 속에서 내가 실패하고 패배하고 어려움이 겪는다고 하나님이 패배하신 것이냐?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의도를 가지고 가만히 계실 뿐이에요. 아니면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하시지 못한 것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너무 짬뽕이고 엉망진창이니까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국에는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침묵하고 계시는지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의 신앙의 현주소를 발견하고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꿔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은 실수도 하시지 않고 실패하시지도 않고 패배하시지도 않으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변함없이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일하고 계신다. 어디서 지금 일하고 계세요? 블레셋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셨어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말씀이기도 하지만 무서운 말씀이기도 해요. 저같이 항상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저의 비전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말씀이기도 하지만 무서운 말씀이에요. 아까 예수님이 믿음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고 어디로 갔어요? 모든 촌에 두루 다른 데 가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다른 데 가서 역사하시잖아요. 하나님은 변함없이 일하시는 분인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나타내시는 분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필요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일하느냐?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 정말 그분을 신뢰하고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함없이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은 나의 순종의 여부와 관계없이 하나님은 계속 변함없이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그분을 정말 믿고 신뢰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이런 말씀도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저 돌들을 들어 하나님을 찬양케 하실 거라고. 우리가 찬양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굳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하등의 이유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교를 혼합시키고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제사를 멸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엉망진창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거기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어요? 저는 우리 미사목민교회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을 정말 신앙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다 모든 교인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빼앗긴 언약궤에도 봄은 오는가?
하나님은 실수하시도 실패하시도 패배하시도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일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빼앗긴 언약궤에도 봄이 온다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